차소리.
아, 2번아. 아까 걔가 하자는데.
나 저기 2번 핑 들어가서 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야, 같이 가.
배가 아프지?
엠스 레니티님 어서오세요.
1번님 따라갈게요.
아, 이러고. 아, 잠깐만. 아, 갑자기 또 괜찮은데?
뭐가?
아, 배가 아플랑말랑해.
차 뽑아줄게, 차. 차 타고 있어요, 차.
아씨, 아, 나 배 아파. 아, 잠깐만, 갔다 올게.
응?
아직이야?
뭐야? 꼬맹이 목소리 났던 것 같은데. 사람 있어?
4번, 1번님 일로 와요.
아, 좀 내리겠네. 지붕이 안 걸치겠죠? 뒤집히면 열받네.
6배율 남고, 4배율 남고.
입에 한 개만.
이 집에 있다.
다크초크님 어서오세요.
SMG 데킥이나 대탄 남는 거 있으면 말 좀요.
예.
BJ 준현님이 형나친 출동.
뭐야. 저 신호탄 가까이 있는데요?
BJ 준현님이 친추 걸어줘.
255, 255? 님이 하는 거구나.
뭐야.
ERD.
아까 보급, 아까 풀거스라 이거구나.
박미녀님이
아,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아요?
맞아, 맞아.
아, 너무 든든한데?
어디로 가야 되죠?
바뀌면은, 북캠에 나오는 애들 잡으면 되잖아.
아, 북캠 쪽에 사운드 건너편에.
우와, 이거 안 된다.
아이고, 양용이.
너무, 양양이가 너무,
올라갔다. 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가야겠는데. 뭐야, 사람. 이게 아니었네. 저 AR 소형기나 대보정기 있으면 좀 주세요.
저거 밟아야겠다, 저거.
자기장 바뀌면은. 키리우로
이쪽에 사람이 있어요. 제 핑 쪽에. 이쪽. 저거 쏘면 안 될 것 같아요.
30방향 한 명. 뛰고. 아, 좀 사람 많이 달린다.
쏴야 되나, 저거? 아, 세 명이네.
일단, 못 죽일 것 같으면 쏘지 말고 있어요.
예.
그냥 다 조져버려요. 그냥 그리고 차 타면 되지.
아,
어우, 진짜, 그렇긴 하네. 너무 쿨하신데요?
그니까. 킬 먹으려고. 멋지네요.
킬 먹으면은 뭐, 코인도 많이 주고 그러는데. 65방향에 소리 많이 들려요.
아, SMG 대탄이 안 나온다.
가야 되네. 가야 되니까 타고 가야 돼.
대탄 있었는데. 아, 대탄 많으시지.
오기가정국 정정훈님
쟤 버려가지고.
이거 가야 돼.
어서오세요.
아, 된다.
아, 저거 뚫죠, 그냥.
제가 말하는 이번 핑 가죠, 그냥 차라리.
이거 그냥, 돌산 가서 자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핑 가요.
아니면 딱 걸치려면 뭐 이런 데나.
쟤네 우리 알 것 같은데.
위에서 저기 선 거 같은 데가 아니라.
망했다. 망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70방향, 70, 170방향.
뒤에 있어.
엄폐, 엄폐, 엄폐. 내려오는 거 죽여, 내려오는 거. 저, 뭐냐, 저 수류탄 두 개 있긴 해요.
사운드, 사운드, 10, 70, 사운드. 뒤에.
저도 수류탄 2개예요.
방향을 말해주겠어요? 아니면 핑이나.
아닌가? 잘못 들었나?
제 소리일 수도 있어요.
이번님 말 소리였네.
송종희님 어서오세요.
살렸어요, 저거요. 양념이 살렸어요.
저 수류탄 두 개 있기는 해요.
키코어님 어서오세요.
저 던질까요, 저거? 양념이 돼요?
양념이 수류탄 안 먹혀요?
아, 네.
그런 거 같아요, 느낌 딱. 무게도 많이 나가고.
바지값 어때요?
뭐야, 진짜 있어.
뭐, 버섯.
아!
아,
에임 오바시네요.
오반, 오반.
소리만 들켰네요.
그러네요.
이거 부채 들어가면 더 들어가지고.
아, 아, 쟤 쏜다. 어디서?
아, 나 저집 털어야 되는데.
바로 앞에.
그래. 200, 200, 200, 235.
컷.
나이스.
피카 컷.
생명의 연인.
바로 앞에 하나 더요.
235?
아니, 여기, 북경 안에. 북쪽 하나 뛴다.
아, 4번 핑. 4번 핑. 갈게, 갈게, 갈게.
기다려봐. 하나 온다.
네, 붙여줄게요.
아, 하긴, 이 집에 하나.
아야, 아야. 기다려봐, 저거 하나 더.
아, 한 대, 뚝배기 한 대.
나 진짜 짜고 올게. 씹새끼. 내가 빡치겠어. 일단 in circle. 오마, 무서워.
어디였지? 아, 저기 있다.
여기에서 연막 있으면 깔아줄 수 있어.
일단 in circle.
없어, 없어, 없어.
아이고.
in circle이 아니라 여기 한 명 더 있어요. 나무에 붙었어, 나무에. 보이죠? 아, 저거 in circle 못해요. 상대가 잘하는 건가? 두 명, 세 명. 아버님 혼자 안 될 텐데. 그냥 저희 버리고 가요. 5페이지라 가지고 엄청 아파가지고. 어우, 뭐야. 그쪽.
나이스.
드로프도그님 어서오세요.
한 명 더 있어요, 두 명. 아닌가?
엑스트라모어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그냥 확인.
하나 잡았어요.
세드비즈 GRL님 어서오세요.
3명 남았네요. <clears throat>
와, 씨, 개 무섭다.
뭐야, 왜? <clears throat> 아, 왜?
님 왼쪽 봐봐요.
아, 왜?
아, 그쪽쯤에 하나 있을걸요? 그래도.
아, 왜?
허트에스님이 형아.
있죠. 저 세 명이에요, 저거 세 명.
아, 확인.
저 세 명 맞아요, 세 명.
비비오리님 어서오세요.
한 명 붙어요.
나 미니야.
허트에스님이 나무야.
아, 미니야. 아, 오케이.
두 명 붙어, 세 명 붙어.
아, 오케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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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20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위! 아유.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clears throat>
박미녀님이 이응키읒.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아, 그 스키 빨리. 초대나의 그 스키.
뭐. 아, 걔 안 한대.
뭐야? 5학년 아니면 4학년.
걔 안 한대. 걔 나갔어, 게임.
왜? 디스코드를 말해봐. 별거 아니야.
아, 이 사람 안 되나? 응. 아, 전화 안 되나 봐.
어이. 1번 가라.
강봉.
스쿨30님 어서오세요.
네? 설마 중국인?
아, 와우. 나 옛날에 중국에서 튕기당했는데.
설마, 그러겠어?
아, 설마.
에이, 설마.
강봉, 강봉.
아, 캄퐁, 캄퐁, 예. <clears throat> 캄퐁 가자.
여기가 어딘데?
캄퐁.
아, 내가 핑 찍은데?
어.
엠스 레니티님 어서오세요.
나도 옛날에 중국말을 사람들이 배그에서 알려줬거든, 채팅으로. 그런 채팅으로 알려줘서 조금 알긴 하는데, 못해, 잘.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사람 나이스 프레이?
화이팅, 화이팅.
어, 한국 사람인데?
한국인이야?
한국 사람인데?
아니, 나, 씨, 한국인이지. 아니, 뭔가 좀 외국인 말투 뭔지 알지?
어.
외국인 말투 같아.
아.
그리고 그 외국인인 척하는, 한살 같은, 내 말.
저 컨셉 같은데? 저 유튜브 아니야, 저거? 나도
이래 조끼 안고,
갑자기 유튜버를 너무 갑자기 끝나고 말하는데 유튜브 그거 하고 있다고.
어.
템 잘 떴는데?
아, 참 나이스.
템 겁나 잘, M4.
앵보? 아, 개부럽다.
크토파워님 어서오세요.
개머리판이랑 총구 쪽 빼고.
에.
스르르가 나와주라. 아, 스르르 컴, 매일 괜찮다.
나,
3비율.
나 6배로 그거 할 거야.
아,
나 이거. M16. M16에 6배.
연막이.
내일 모아지님 어서오세요.
배를 좋지.
그건 인정. 야, 잠시만, 나 전화 왔거든. 어. 아, 나 지금 컴해 중이야. 나 지금 방송 중이야, 지금.
누군데? 뭘 할 수가 있어?
나, 몰라.
배가제? 누가?
실시간 하고 꺼놔서 모르고 껐어. 그 자동으로 꺼질 때도 있어.
야, 레도 두 개나 남는다.
아, 나 모베, 나 지금.
판만 있으면 끝이야. 보정기까지 완벽해.
오케이.
더 바랄 것은 그거야. 수직이랑 개머리.
아. 너 석궁 좀 나오면 말씀 좀.
앵글이야.
석궁.
마유810님 어서오세요.
속공? 속공 좀.